여러분들이 프로젝트에 참여했는데 아무도 여러분들한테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알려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. 저도 이런 적이 몇 번 있었는데요. 프로젝트 들어갔는데 자기 일만 하고 저에게는 무슨 일을 어떻게 하라는 구체적인 지시를 안 내려주는 거예요. 이럴 경우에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화면 설계를 향해서 걸어가라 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기획자가 최종적으로 제출할 것은 화면 설계서이고, 화면 설계서를 통해서 나의 기획서는 완료된다고 한 사실이죠. 그러면 화면 설계서를 머리에 지니시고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챙기시면 되는데, 이전 영상에서 화면 설계서에 필요한 것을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. 요구사항 정의, 서비스 정책서, 정보 구조도. 이 세 가지를 확보하셔서 화면 설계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하신 다음에 어떻게 더 빨리 할 것인가를 초점 맞춰서 진행하시는 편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자기 역할에 대해서 분명한 범위 체크를 하시는 게 필요한데, 회원 담당인지 상품 담당인지 주문 담당인지 알려주지 않을 때 이것을 체크해서 내가 어떤 범위에 있는 담당자인지를 인지하셔야 돼요. 회원이라고 한다면 회원 관련된 부분을 체크하시고, 상품이나 주문이라고 한다면 또 각각의 필요한 정책과 요구사항들은 별도로 있습니다. 화면 설계서를 향해서 걸어가시되 내가 어떠한 파트를 맡고 있는지를 주위분들이나 책임자한테 판단해서 그 파트에 집중해서 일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만약에 제가 이러한 상황에 놓였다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우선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찾습니다. 내가 상품인지 주문인지 씨에스 파트인지 혹은 주문 배송 파트인지를 판단해서 거기에 필요한 화면 설계의 근거를 찾을 거예요. 만약 요구사항 정의가 안 됐다면 요구사항 정의를 할 거고요. 정책서가 없다면 정책서를 요청할 거고요. 정보구조가 미흡하다면 그걸 채워서 화면 설계를 할 수 있는 준비를 끝낼 거고요. 누가 나한테 어떤 요청을 하지 않더라도 화면 설계서를 시작해서 일부 만들어진 것들을 리뷰하면서 화면 설계서를 확정시켜 나가는 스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프로젝트에 들어갔는데 누구도 여러분들에게 뚜렷한 지시를 하지 않을 때, 첫 번째, 화면 설계서를 향해서 걸어간다. 두 번째, 자기의 포지션이 어떤 건지를 판단해서 필요한 준비를 스스로 한다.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시면 보다 실수가 적은 프로젝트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기회에 좋은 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